오 년 후에 지금의 거래처와 우리 상품과 그리고 이 시장이 변화하지 않고 지금과 똑같이 그대로 있을까요? 그 가능성의 유무에 대한 대책과 계획이 우리가 지금 지으려고 준비하는 해썹 공장 설계 도면에 다 이렇게 반영이 되어져야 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해썹 시설공사 피엠기업 푸더스의 전영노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스왓 분석을 통해서 우리 회사가 처한 대내외 환경을 분석하고 그리고 목표가 세워졌다면 이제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마케팅 계획과 사업 계획이 수립되어야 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마케팅 계획 그 두 번째 시간으로 본격적인 사업계획 수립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품회사의 사업계획은 너무 멀리 잡으면 안 됩니다. 급변하게 변하는 시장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목표를 수립하는 게 바람직합니다. 그래서 이 부제처럼 향후 오 개년 사업계획 수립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우리 회사는 앞으로 있을 최소 오 년 후의 시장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까? 이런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중소기업은 아마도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. 지금 당장 오늘 내일 닥친 문제도 불끈 급급한데 오 년은 무슨, 네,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죠. 그런데 적지 않은 자산을 투자해서 우리가 지금 진행하는 이런 프로젝트라면 최소한 이 정도의 고민을 한 후에 투자를 검토해야 하지 않을까요? 모아놓은 천재산을 담보로 빚까지 얻어서 지금 시작하는 사업인데, 그런데도 지금까지 우리는 스스로에게 너무 관대하지 않았나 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 년 후에 지금의 거래처와 우리 상품과 그리고 이 시장이 변화하지 않고 지금과 똑같이 그대로 있을까요? 그 가능성의 유무에 대한 대책과 계획이 우리가 지금 지으려고 준비하는 해썹 공장 설계 도면에 다 이렇게 반영이 되어져야 합니다. 이렇게 마케팅 계획을 수립하는 이유는 향후에 발생할 어떤 사업의 위험 요소를 차단해서 예방하는 뭐 기회를 얻기 위함인데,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숨겨져 있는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는 좋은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. 보시는 이 표처럼 매출이든 회사 규모든 목표를 먼저 정하시고 스왓 분석과 이전에 우리가 분석된 그 자료를 근거로 해서 목표 달성을 위한 실천 전략을 세우고 그에 따른 전술도 한번 세워보십시오. 그 아래에 연차별로 제품 판매량, 예정이익, 그리고 어, 우리가 들어가고 싶은 목표 시장을 한번 표기하다 보면 막연하게, 막연했던 어떤 계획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세우게 되실 겁니다. 그 옆에 있는 방안 및 과제는 우측에 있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제를 이렇게 한번 나열해 보는 겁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그 사업계획 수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공장을 짓기 위한 예산 수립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